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주스입니다. 설 연휴 전날이죠. 오늘 마무리 잘 하시게 되면 이제 설도 시작됐는데요. 명절 잘 보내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파워로직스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내가 이 종목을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담아가시고 무엇보다 명절 맞이 특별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신 파워로직스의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충분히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길게 횡보하다가 올해 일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살아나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면서 등락을 반복하면서 일단은 우상향으로 추세를 잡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최근의 흐름이 굉장히 좋죠? 자, 빨간불 켜지면서 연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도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자, 오 점 구팔 퍼센트로 상승하면서 오늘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자, 시간에 다시 한번 상한가가 하면서 자, 플러스 이 점 영팔 퍼센트로 최종적으로 만 오천이백 원으로 자, 이렇게 종가 마감 일단 했습니다. 사실 주가가 여러분 최근의 흐름 자체가 장기 바닥권에서부터 벗어나서 다시 한번 가속도를 내고 있거든요. 최근에도 초전도체 관련주가 충분한 숨 고르기 이후에 다시 한번 강한 매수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이번에 정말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대박 맞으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이 에이피엘 등재되고 해외 언론 지상파 초전도체 여기에 완전한 삼성 효과까지 갤럭시 에이아이, 자, 르노 삼성 자동차 배터리 팩, 그리고 반도체 칩 이렇게 다 엮여 있어요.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초전도체는 기본적으로 가는 거고 여기에 양자, 보안, 폐배터리, 여기 또 이 차 전지가 바로 소재나 부품 관련주로서 카메라 모듈, 이또 부품이죠. 바이오 인식, 생체 인식을 말하는데 이렇게 하나씩 걸릴 때마다 이슈는 터지는 거고요. 사실 뭐 가장 굵직한 건 바로 초전도체겠죠. 이걸로 움직이는 건 결국에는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중요한 건 바로 다음 주입니다. 자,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 장악이 되었다는 거. 이제 세력 마음먹기 달려있는 거죠. 얼마까지 가느냐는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이미 앞서서 자, 엘케이 구십구를 뭐 개발했다고 했던 이 대표가 처음으로 공시석상에 나오기도 했었고 이때 주가 한번 올랐었죠. 뭐 그때 이후로 비전 선포식도 한번 참석했었고 지금까지의 초전도체 연구 성과 그리고 향후 연구 방향에 관해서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나서 뉴욕 매거진 엘케이 구십구 관련해서 초전도체다 라고 하면서 미국의 뭐 로렌스 버클리 국립연구소의 이론 물리학자 시니아드 그리핀 박사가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개발한 이 엘케이 구십구를 가리켜서 또 초전도체다라고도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성 델타테크도 그렇고 파워로직스도 그렇고 최근에 주가의 행보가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행보입니다. 이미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워로직스의 주가의 흐름이 원래는 여러분 지금 만 사천 원, 뭐 만 오천 원대 머물 때가 아니에요. 충분히 더 이상, 자, 삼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워로직스는 여러 가지 이슈로 묶여 있단 말이에요. 전기차 관련주이면서도 폐배터리 관련주, 또 바이오 인식 관련주, 카메라 모듈, 부품까지 다 이렇게 세부적으로 엮여있는 흐름 가운데 플러스 알파가 되고 있는데, 과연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또 최근 또 흑자까지도 전환을 했죠. 매출 자체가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여러분 이제 보세요. 저는 충분히 이제 연세대 양자산업융합선도단과 협업이 이루어졌다라는 사실 한 가지만으로도 뭐 신성이 시총 이조를 좀 넘어선 시점에서 못 가도 시총 최소 오천억은 가는 게 맞죠. 다음 주에 또 주가 흐름 가운데 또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신성이 올라가면 자 동시에 파워로직스도 같이 동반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최근에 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추세를 좀 잡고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올라가고 있잖아요. 과연 그렇다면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꼭 내가 팔면 오르잖아요. 그쵸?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과 더불어서 오늘 시간 내에서도 이 상한가를 기록한 시점에서 앞으로 파워로직스가 또 가지고 있는 최근에 들어온 정보, 여러 가지 이슈들, 모멘텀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매수, 매도, 목표가 설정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정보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에서 특별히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좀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파워로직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문자로 파워라고 남기시면 돼요. 두 글자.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어떻게 대응할지 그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세력들에서 올라갈 때 흔들며 올라간다 말씀드렸죠. 구간에서의 충분한 소통 그리고 이어지는 피드백까지 자연스럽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 집중하셔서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파워로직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파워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파워로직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지금 최근에 또 씨씨에스 파워로직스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자, 이와 관련해서 과연 초전도체 진실 공방은 언제까지라는 거예요. 자, 앞서서 엘케이 구십구 논문 저자 중 한 명이 김현탁 교수가 바로 퀀텀 에너지 연구소 연구진과 함께 올해 삼월 사일에 열리는 미국 미네소타에서 열리죠. 미국 물리학회가 있습니다. 에이피에스라고 하는데 여기 학술대회에서 자, 피씨피피오에스오에스의 초전도성 실험한 결과를 발표할 계획이다 라고 알려지면서 다시 한번 초전도체 관련주가 주목을 받고 또 최근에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줄 것인지, 언제 또 터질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기도 하고 또 지금처럼 오르더라도 왠지 떨어질까봐 걱정되고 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당장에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요. 바로 이렇게 여러분 지금 주가 흐름상 이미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또 시간제 상한가를 기록한 시점에서 미리 좀 문자를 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고점에 몰려있다거나 물타기 여러 번 하셨던 분들 내지는 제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제가 대응하면 좋을까 등등 다 괜찮습니다. 특히 앞으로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함해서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 파워로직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파워로직스의 파워라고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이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왜요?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여러분 집중 잘하신 분들, 특히 타이밍을 잘 가져가신 분들이 결국에는 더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라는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더 크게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결코 불안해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요. 다 파워로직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파워로직스의 파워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질문 내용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 제가 그 문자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되 이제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별 명절 선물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하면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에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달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